네.
조구호 먼저 하실게요. 조구호 준비.
야!
조구호 시작. 믿음, 믿음, 믿음.
아야!
안녕하세요. 저는 방장 믿음방 방장 고은혜 사모고요.
저는 신혜리입니다.
임순입니다. 강옥술 권사입니다.
저는 박춘자 권사입니다.
전 심혜영입니다.
이우영 권사입니다.
네.
저희 믿음조로 저희 믿음방으로 저희가 이렇게 정한 이유는 믿음으로 서로 이 성경 통독하면서 음, 고백하고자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믿음조 설명하면 믿음은 성경을 보고 귀로 듣고 입술로 고백, 고백하며 음, 행함으로 나타나는데 그 뿌리에는 이제 기도가 있다 이렇게
오, 네.
그렇게 살고자 고백하면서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호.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믿음, 믿음, 믿음. 네, 잘하셨습니다.
구호 준비! 야! 생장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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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네.
어, 저희 반은 생장점 방이고요. 방장 오용성입니다.
잘 보세요.
생장점 이종현 권사입니다.
네.
박숙래입니다. 김선안입니다. 윤기순 성도입니다.
남미란 권사입니다.
네, 박수.
저희 생장점 방 이름은 어, 방 이름은 생장점이고요. 어, 한 단계로 더 나아가서 뻥 하고 생장점이 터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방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준비! 야! 생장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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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이고, 네.
네, 저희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네. 자, 저희 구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성령의 선물을
받아요. 네.
네, 저희는 성령의 선물이란 방으로 이름을 지었고요. 그 이유는 어, 우리 김현자 집사님께서 그냥 성령 한마디 던진 걸로 이렇게 <laughs> 다 같이 성령의 선물을 받아서 잘 마무리하자라는 의미에서 성령의 선물이라고 지었습니다. 저는 방장을 맡고 있는 조상호라고 합니다.
이은숙입니다. 김한자입니다.
박경옥입니다.
박순진입니다. 김순자입니다.
한성래입니다.
이상입니다. 권혜미입니다.
네.
네, 저희 구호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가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성령의 선물을 받아요!
네, 받아요. 잘하셨어요.
구호 준비! 야! 죽으면!
죽으리라! 오, 박수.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더방 방장 이효주 집사입니다.
저는 박진당 권사입니다.
저는 본의 아니게 회장이 된 김옥자 집사입니다.
저는 이은숙 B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은숙이 두 분이 있어요. 저는 이은숙 B예요.
네, B입니다.
네, 저는 정근수입니다.
네.
아, 저희가 그 에스더방은요, 우리 김옥자 집사님께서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정하게 됐는데요. 어, 에스더가 이제 바사왕 앞에 나서기 전에 기도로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죽음을 각오하고 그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나갔던 것처럼 저희도 죽음을 각오하고 이번에 진짜 성경 일독을 제대로 하자라는 뜻에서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저기 이미꾸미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드린 말 그대로입니다. 기도로 무장을 하고 죽을 각오로 민족을 구할 수 있는, 저, 그리고 저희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말씀을 붙잡자입니다.
네, 어,
네, 다시 한번 구호 준비! 야! 죽으면!
죽으리라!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일당 백이에요.